Amen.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우리 시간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태초부터 계신 온 세상의 왕 예수, 모든 만물 그분께 순종하네. 예수 말씀으로 사탄을 무너뜨리시는 참대왕, 말씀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필요를 채우시는 능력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한 분만 찬양해. 왕이신 나의 예수님. 태초부터 계신 온 세상의 왕 예수, 모든 만물 그분께 순종하네. 예수 말씀으로 사탄을 무너뜨리시는 참대왕, 말씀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필요를 채우시는 능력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한 분만 찬양해. 왕이신 나의 예수님. I love Jesus, I love church. 예수님이 좋아요. I love Jesus, I love church. 교회가 좋아요. 주님 우리를 부르시네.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교회로 가족으로 예수님과 주의 교회 사랑하는 마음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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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부르심 따라 사랑하리. I love Jesus, I love church. I love Jesus, I love church. 예수님이 좋아요. I love Jesus, I love church. 교회가 좋아요. 주님 우리를 부르시네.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교회로 가족으로 예수님과 주의 교회 사랑하는 마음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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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부르심 따라 사랑하리. I love Jesus, I love church. 부르심 따라 사랑하리. I love Jesus, I love church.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7절부터 33절 말씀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아멘.
인천 영락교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모든 친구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 시작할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잘 알아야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예수님을 잘 안다는 것은 예수님을 바르게 안다는 것을 의미해요. 만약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 알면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된 믿음을 갖게 되고, 그러면 우리의 믿음은 잘못된 믿음이 되는 거예요. 잘못된 믿음은 절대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시다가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물어보셨어요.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러자 베드로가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듣고 베드로를 크게 칭찬하셨어요. 왜냐하면 베드로의 말이 정답이기 때문이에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구원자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의 구원자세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다는 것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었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자신을 죄에서 구원해 주실 것을 베드로가 믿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르게 믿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바르게 믿었기 때문에 베드로는 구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세례 요한으로 알고 엘리야로 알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알았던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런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잘못 믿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잘못된 믿음을 갖게 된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을 잘못 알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세례 요한으로 알고 엘리야로 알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 잘못된 믿음을 갖게 되었고, 잘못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누가 사람들에게 이런 잘못된 믿음을 주는 걸까요? 맞아요. 사탄이 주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가 구원을 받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에게 잘못된 믿음을 줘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잘못 믿게 하려고 우리에게 잘못된 지식을 줘요. 사탄은 사람들에게 잘못된 지식을 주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으로 알게 되었고 엘리야로 알게 되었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알게 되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고 있던 베드로에게도 나쁜 마음을 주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고백을 듣고 베드로를 크게 칭찬하셨어요. 그리고 이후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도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고난을 받을 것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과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알려주었어요. 이 말을 듣고 베드로가 말했어요. 절대 안 됩니다. 예수님이 죽다니요. 예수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절대 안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죽는 것이 너무나도 싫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죽지 말라고, 죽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어요. 그러나 베드로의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었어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아주 나쁜 생각이었어요. 예수님은 사탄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이런 나쁜 생각을 주었다는 것을 아셨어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말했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있구나. 이처럼 사탄은 우리가 예수님을 잘못 알고 잘못 믿게 하려고 계속해서 우리를 방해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의 구원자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는 이것을 알고 이것을 믿어야 해요.
인천영락교회 친구들, 사탄은 지금도 우리가 예수님을 잘못 알고 잘못 믿게 하려고 우리를 방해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해야 해요. 여러분 모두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믿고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탄의 어떤 방해에도 우리가 예수님을 바르게 믿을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마가복음 8장 29절 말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세례 요한이라고 하기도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 중 한 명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laughs> 그래, 맞다. 아주 잘 대답했구나, 베드로야. 너에게 지금 지혜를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란다. 나는 이제 곧 고난을 당하고 버린 바 되어 죽게 될 거란다. 그리고 3일 뒤에 살아나게 될 것이란다.
고난이요? 죽음이요? 아니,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말도 안 돼요. 죽음이라니요. 그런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어요.
너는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않고 사람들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요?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목숨을 구할 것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셨어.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자.
우리의 욕심을 버리고 복음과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자.
복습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요. 첫 번째 문제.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했나요? 1번 세례 요한, 2번 엘리야, 3번 선지자 중에 하나, 4번 그리스도. 정답은 1번 세례 요한, 2번 엘리야, 3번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문제. 베드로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했나요? 1번 세례 요한, 2번 엘리야, 3번 선지자 중에 하나, 4번 그리스도. 정답은 4번 그리스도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
이번 주 암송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9절 말씀입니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아멘. 유초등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암송과 미션북을 통해서 가정에서도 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세요. 말씀 암송 영상과 미션북은 담임 선생님께 확인 받으세요. 2학기 특별 암송에 모든 어린이들은 적극 참여해 주세요. 11월 마지막 주일까지 유년부 친구들은 사도신경을, 초등부 친구들은 십계명을 암송해 주세요. 유초등부 주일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로 함께 진행됩니다. 현장 예배 시작 시간은 10시 50분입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네, 우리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의 어린이 영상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화면을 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